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내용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자, 경건이라는 것이 먼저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 모양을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를 안 다니는데 경건의 모양이 있어요, 없어요? 자, 다시 교회 안 다니는 사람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인데 경건의 모양이 있어요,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 사람 경건도 몰라요, 뭔지도. 그렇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경건을 알면 되겠습니다. 경건. 유세베이아라는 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경건이 뭐냐? 경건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알아야지만이 되겠습니다. 경건은 헌신입니다. 헌신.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헌신이 요만큼 하는 경우가 있고 요만큼 하는 경우가, 어떤 사람은 이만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 하고 요만큼 요만큼 다 달라요. 다 다른 거예요. 다. 그 모양이 어디서? 이건 끝까지 헌신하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이 있다는 것은 모양이 있다는 정도가 아니라 경건이라는 그 자체는 이게 끝까지 가는 헌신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piety가 되겠습니다. 독실한. 독실한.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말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참 독실한 기독교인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말과 독실한 기독교인이야. 이건 차이가 있죠? 아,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그거부터 우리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남들이 우리를 봤을 때, 저 사람은 독실한 기독교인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과, 저 사람은 어느 교회 다녀. 그렇죠? 차이가 있어요. Piety, 독실함입니다. 독실함. 예?
경건한 거죠. Godliness. 말 그대로 경건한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εὐσέβεια. 이거는 eu라고 하는 말 그대로 good입니다. 복음이죠, 복음. 뭐 다른 것도 다 있지만은 복음을 제일 먼저 두면은, 자, 복음 또는 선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람에게는 선이 없습니다. 악한 것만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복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나 선은 항상 외부로 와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서 오는 겁니다. Good에다가 εὐσέβεια, σέβομαι라는 말의 합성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배, 예배. 복음적인 예배. 복음이 없는 예배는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경건해지질 않아요. 우리가 찬양 막 한다고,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의 찬양은요, 언젠간 다 없어집니다. 하늘나라 가면 새 노래를 배워야 돼요. 새 노래를 배워야 돼요. 이 세상에서 불렀던 찬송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이제 그런 거예요. 예배를 주재하시는데 오늘 찬송가 323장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달라. 미국에서 온 애하고 한국에서 온 애하고 호주에서 온 애하고 다 달라. 아프리카 찬송 다 달라. 그게 안 돼. 거기 가면 새 노래가 있어. 또 새 찬송가가 나와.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배, 복음적인 예배를 드리는 게 바로 경건인 거예요. Devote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헌신을 하긴 하는데 복음적인 헌신을 하는 거예요. 율법에도 헌신이 있어요. 여러분, 바리새인 서기관도 얼마나 헌신하는 줄 아세요? 엄청나게 헌신을 합니다. 그 사람들 11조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 11조를 드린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11조 드릴 때 양념 11조 빼가지고 드려요? 안 하잖아요. 그렇게까지는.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헌신합니다. 그러나 복음이 없어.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은 거예요. 경건하지 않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 독실한 종교성이 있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바로 경건이 있는데 요거를 부인한다는 거죠. 모양. 모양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 모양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모르포시스라는 말인데 이게 뭐냐면 회개라는 말하고 연결이 됩니다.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 회개만 하면 안 돼요. 회개만 하면 안 됩니다. 경건의 능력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능력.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능력이 뭐라 그랬습니까? Can, cannot. Able, unable. Possible, impossible. 하나님이 하실 수 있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를 부인한다는 거죠. 부인하다. 아르네오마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say no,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경건의 모양만 있으면 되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이라는 딱지만 있으면 되는 거지 뭐 어떻게 중요해? 그렇게 얘기하면 say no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Deny, 부정하는 거죠. 거절하는 겁니다. 능력까지는 거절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양에서 능력까지 가기가 힘들거든요. 힘겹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노력을 안 해야 되는 건데 이 노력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딱 하고 그냥 여기까지는 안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부인하는 자니, 이게 부인이란 말이 뭡니까? 응? 이게 다 not에다가 플러스, 플로우, 흘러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야 되고 구세주의 보혈이 흘러가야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야 되는데 흘러가지 않고 지 힘으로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그러니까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갖추지 마시고 경건의 능력 갖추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돌아서라. 돌아서라. 돌아서래요. 아포트레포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Turn away. 돌아서. 그런 사람하고 사귀지 마. 그런 사람하고 사업은 할 수 있습니다. 일도 할 수는 있습니다. 고린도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게 했다면 이 지구를 떠나야 된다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은 할 수도 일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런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지 마라 얘기하는 겁니다. Turn away. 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돌아서라 라고 얘기합니다. 에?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아포트레포라고 하는 말은 from, 무엇으로부터, 다시 말하면 터닝, 돌아서는 것으로부터 또는 변화로부터가 되겠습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건의 모양만, 예수 믿는데 교회는 다니는데 모양만 갖췄어. 그게 아니라 능력까지 갖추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능력은 제가 다시 말씀드렸죠? 자, 한 번 더 복습을 하겠습니다. 능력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고 나는 할 수 없고. 하나님은 안 하시는데 내가 혼자 다 할 수 있어. 그건 아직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안 하셔. 나를 통해서 일을 안 하셔. 그런데 내가 뭐든지 다 해. 다 할 수 있어. 그 세상이 그걸 가르치잖아요. 나는 할 수 있다고 자꾸 가르치잖아요. 그거 세상적인 방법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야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